안녕하세요. 오늘 수익 시간된 모비데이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비데이즈는 정확하게 지금 제가 목표가로 잡은 이천사백 원대를 찍고 이천백팔십 원까지 쭉 빠져있는 상태입니다. 음, 지금 이 종목의 향후 움직임은, 어, 더 이상 위로 갈 것 같지 않고요. 향후 이 종목은 움직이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여기서 지지받고 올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향후 움직임은 이렇게 예상되고요. 대략 눌림목 기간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눌림목이 오는 이 부분에서 다시 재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모비데이즈는 재공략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. 이 구간. 그래서 이 가격대 천구백칠십 원에서 이천 원 사이대가 오면, 어, 재공략을 해볼 수 있는 가격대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